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5분 이야기 돈오야의 김진혁입니다. 여러분이 계시는 조직은 어떠신지요? 많은 사람들이 특히 이제 웨스트 교수란 분이 이렇게 좀 뉴욕대 심리학 교수인데 비판을 했습니다. 직장에는 못된 인간들이 많아서 이들이 잘 나가는 이유는 못된 놈들이 번창하기 때문이다. 물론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지만 여하튼 우리 인간관계라는 것이 정말로 힘들지 않나 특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못된 상사들, 동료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해서 7가지 못된 놈의 유형을 설명을 했는데요. 첫 번째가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한 사람은 분명히 못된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크레딧 스틸러입니다. 이는 처음에는 친구처럼 보이지만 막상 누가 좋은 아이디어를 들면 스틸, 훔쳐버리고 자신의 아이디어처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나쁜 인간이죠. 그리고 불도저형입니다. 업무 경험이 많고 화려한 인맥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주로 있는 것인데요. 이 불도저 직원들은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 결정은 본인이 주도하고 상사를 힘없는 상사로 만들고 무조건 자기를 따르라 이렇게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사람도 역시 나쁜 상사죠. 그리고 프리 라이더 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제 보상만 받는 사람이죠. 대부분 프리 라이더는 친절하고 호감이 있어서요, 사실은 인간적으로 좋죠. 그러나 그는 이 업무 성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 사람도 회사엔 적합한 인간이 아닙니다. 다섯 번째는 마이크로 매니저입니다. 인내심이 없고 업무 관련한 이 권리를 명목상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 개인 시간을 뺏는 그러한 업무 감독관이죠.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은 이 시간이 오래 했기 때문에 그거 갖고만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 피해야 할 상사는 무관심한 상사죠. 무관심이란 것은 세 가지 과정인데 오랜 시간 업무에 대해서 관심을 두지 않고 너무 방치했다는 느낌이죠. 그리고 불안감을 잠재우기 위해서 업무 과정을 또 심하게 컨트롤하죠. 왜 이렇게 늦게 했느냐 이런 경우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못된 사람의 유형은 가스라이터입니다. 조직의 희생양을 찾아서 고립시키고 자신의 필요를 채워주죠. 그리고 저 사람이 없으면 도리어 회사가 잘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습니다. 희생양을 요구하는 거죠. 여기서 가스라이팅이라는 상황을 통해서 타인에게 자신의 마음을 의심을 불러일으켜서 그 사람을 피해자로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우리가 못된 상사라고 하는 것은 남의 욕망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목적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동기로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이죠. 결국 우리는 이 삶의 과정 중에서 일도 삶의 한 과정이죠. 과연 자신이 어떠한 일을 하고 어떠한 일을 했을 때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을 점검하면서 나에게 진정한 상사가 어떤 사람이 좋은 상사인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배워야 할 것인지 스스로 질문하는 원칙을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역사를 뒤돌아보면서 내가 시대에 맞게끔 무엇을 준비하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찾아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감사합니다.